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에 어찌 놀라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인 듯 우리를 주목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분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분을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심한 것을 너희가 빌라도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지금 보고하는 이 사람은 그 이름을 믿음으로 온전케 되었느니라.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를 없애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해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라. 너희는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았으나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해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 그의 모든 말을 들으라.
그를 끌고 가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성약의 자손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에 있는 모든 족속이 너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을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시어 너희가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옆으로 비키라.